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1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9장의 첫 번째 강해로 다섯째 나팔이라는 주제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저갱입니다. 계시록 9장 1절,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하늘에서 떨어진 별은 셋째 나팔에서 언급된 바와 동일한 타락한 천사의 두목인 루시퍼, 곧 사탄을 의미합니다. 땅에 떨어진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라는 의미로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이 이 지구에서 하는 행태를 설명하기 위해 다시 언급한 것입니다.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무저갱은 헬라어로 아부스, 영어로 bottomless pit, 즉 심연, 밑바닥이 없는 굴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로 이 성경절에서는 악령들의 거주지 또는 소굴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아부스 곧 무저갱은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는 말씀에서 지구가 창조되기 전 상태의 깊음이라는 단어와 같은 말입니다. 계시록 20장 3절에는 사탄이 마지막 유황불못에 들어가기 전까지 천년간 갇혀있을 감옥으로 묘사되어 있는데 이 또한 예수님의 재림 시 황폐된 지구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무저갱의 물리적인 장소란 지구 어딘가에 있는 깊은 구덩이가 아니라 텅 비고 황폐된 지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4절에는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이 말씀에서 범죄한 천사들, 곧 사탄과 악한 천사들이 갇혀있는 지옥은 어디입니까? 분명히 여기서 지옥이란 타락한 사탄과 그 부하 천사들이 갇혀있는 이 지구를 가리킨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는 말씀을 볼 때 사탄은 현재 지옥이 아니라 지구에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지구는 죄 지은 자들이 갇혀있는 감옥입니다. 시편 107편 10절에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여 있다고 했으며, 이사야 42장 7절에 메시아께서 하실 사명을 언급하시면서 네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역시 감옥에서 나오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8장 30절로 31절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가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거라사의 광인에게 들어갔던 귀신, 곧 사탄의 무리는 예수님께 제발 무저갱에 가두지 말아달라고 빌었습니다. 여러 말씀들을 볼 때 무저갱은 이 지구이며 어떤 장소라는 개념보다는 악령들을 활동하지 못하도록 구금해 놓은 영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지구 어딘가에 바닥이 없는 굴 또는 구덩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현재 계속적으로 불타고 있는 지옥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무저갱은 장소가 아니라 영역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사탄이 전면적으로 날뛰지 못하도록 제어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허락 하에만 활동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신 것은 악령을 포함한 어떤 것도 하나님의 통제를 받지 않는 것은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11장 7절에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은 프랑스 혁명 시에 혼란 상태에서 생겨난 무신론 세력을 상징했습니다. 여기서 무저갱이란 흑암의 영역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사람이 결코 헤아리거나 측량할 수 없는 악의 고차원적 영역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짐작하게 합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사이버 영역, 그 컴퓨터, 인터넷의 모든 영역처럼 이런 영역이 존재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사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것은 그 악령의 세력을 구금해서 풀어 활동하게 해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활동하지 못하게 제한했던 것에서 활동이 가능하게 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계시록 9장 5절에 보면 5달 동안 한시적으로 풀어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무저갱에서 풀려나는 것과 활동하는 것 모두 하나님의 주권이 허락하신다는 것을 여러 표현을 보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표현들을 보면 받았더라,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등으로 아무리 사탄이 맹렬하게 활동할지라도 제한된 범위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욥기 1장 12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히브리서 12장 23절에 기록된 대로 하늘 장자들의 모임의 지구 대표로 참석한 사탄은 자기가 지구를 장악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미혹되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 욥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탄이 하나님이 주신 복 때문에 충성할 뿐 반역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자 일시적인 시험을 허락하셔서 욥의 믿음과 충성을 증명하도록 하셨습니다. 욥기 2장 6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욥이 사탄의 공격으로 최악의 상황에 처했을 때라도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는 하나님의 명령하에 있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받는 고난과 시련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주님의 강한 손을 붙잡고 있으면 절대 안전하다는 것을 보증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무저갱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사탄의 미혹에 빠지게 되면 날개 없이 한없는 나락으로 추락하게 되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타락의 깊이 역시 무저갱의 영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는 그 상태가 바로 지옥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짐짓 사탄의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 그 고상한 품성과 능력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밑바닥 없는 타락의 구덩이로 비참하게 떨어질 수 있음을 알고 항상 근신하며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올라가야 될 저 높은 곳 역시 무한대의 고상한 영역임을 생각하게 해주는 진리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아름다운 목표를 향하여 믿음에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